자, 사랑하는 유튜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유튜브 빠꾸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럭키 포켓몬. 아니, 좋아요를 제가 눌러주지 말라고 그랬는데 시청자분들이, 아니 우리 빠둥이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이렇게 많이 눌러주시는데 어떻게 하죠?
네? 어 몇 개 눌렀길래 그렇게까지 호들갑을 떠세요?
한 오백 개인가? 여덟 개 눌러달라고 했던 것 같은데. 아니, 너무 많이 눌러주셨어.
그러니까요. 여덟 개 여덟 개 누르라고 했는데 몇 배를 누른 거야 그걸 어?
나 이러면 안 돼. 이러면은 좋아요 천 개 도전할 거예요. 천 개 안 되잖아. 천 개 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들? 천 개 돼요?
천 개는 좀 무리인데?
무리라고?
네 무리죠. 한 팔백
빠둥이한테 무리는 없다. 천 개 도전. 자, 일단 미션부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야, 오늘 미션 또 걱정되는데 또 막 환상 잡기, 전설 잡기 이런 거면은 진짜 큰일 난다. 준이준이님 미션, 유리 유튜브님 미션, 배태현님 미션, 치스쿠님 미션. 자, 읽어볼게요. 준이준이님 미션, 전설의 포켓몬 한 마리 잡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된다니까. 너 마스터볼 있니?
어 뭐 마스터볼 없어요.
와, 큰일 났다. 우리 저번에 다 썼지? 아, 이거 하이퍼볼로 잡아야 되네. 하이퍼볼도 열한 개밖에 없는데. 자, 그 다음 미션은 유리 유튜브님 미션. 최강의 보스 트레이너를 핑구랑 함께 이겨라? 우리 둘이 동시에 배틀할 수 있는 트레이너인가?
뭐 그 정도까지 그런 트레이너가 있었나?
아니, 우리 둘이 배틀해서 할 만한 게 있나? 우리 전설도 많은데?
그러니까요. 우리가 다 이길 것 같은데 그냥.
최강의 보스면 얼마나 센 거야? 오케이, 일단 이거
그러니까 무한다이노 열 마리 가지고 있나? 음.
에이, 무한다이노 열 마리 벨붕이지. 그 다음은 배태현님 미션, 하이퍼볼로 전설 잡기. 이걸로 그러면은 하이퍼볼로 전설 잡으면 미션 두 개 클리어다.
맞네, 맞네.
이거는 쉽다. 이건 쉽다. 이런 연, 어, 연계 미션 좋아요. 치스쿠님 미션, 집 하나 더 만들기.
네.
아니, 우리 이미 집이 있는데 삼 단 보호막까지 만들었는데. 일단은 저 체, 체력 회복 좀 하고 올게요. 일단 하이퍼볼 몇 개 있어요, 핑구씨?
하이퍼볼 지금 까먹었어요.
야, 여기 뭐야? 야, 핑구야, 여기 수상한 개구리 있어.
왜요, 왜요? 뭐, 뭐.
안녕하신가. 당신은 지금 새로운 트레이너 잡기라는 미션을 가지고 있지? 그 미션을 깨기 위해선 저 멀리 바다에 있는 리조트가 있어. 거기에 있다네.
그럼 거기에 있다는 거죠?
그래, 거기에 두 명이 숨어 있을 거야. 부디 그 두 명을 이길 수 있길 바라네.
야, 두 명이래. 그래서 함께 이기는 거였구나. 아, 이거 두 명이 쉽지 않은데. 아, 일단 저희 바다에 있는 리조트 찾으러 가야 되니까, 아, 이거 또 머나먼 여행이 됩니다. 얼른 챙기시죠, 포켓몬.
리조트 많이 멀 아 예 알았습니다.
조용히 하고. 전설, 전설 챙겨.
빨리 가시죠 이제.
예, 이제 떠납시다. 전설의 트레이너 잡으러. 얼마나 센지 한번 보자고.
근데 그 리조 리조트가 저번에 봤던 거 그건가?
마, 그럴 수도 있어. 나는 저번에 잉어킹 거기 봤거든? 예, 너는 저번에 리조트 봤다 그랬잖아.
저도 거기 같은데.
그거 찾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거기로 갔습니다.
아, 타타타타타타. 지금 새로운 걸 발견했어요. 여기에 지금 피라미드 신전을 발견했습니다. 피라미드 신전에서 다이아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상한 신전 같은 게 있는데요?
와! 야, 황금사과, 금괴, 땅주얼, 금괴, 황금사과 찾았고. 야, 나 여기서 많이 얻었다. 이거 나중에 팔면 돈 많이 들 듯. 기다려봐, 어디야? 좌표 쳐주세요.
예 일로 오시면 돼요.
백오십팔? 백오십팔 맞아? 나 지금 천육백인데? 어?
이렇게 멀리 가
이건가? 아니, 내 트레이너 체육관인데?
네 공이 안 붙었음.
아, 맞네. 나 찾았어.
아 여기였네 뭐.
야, 이거 아르세우스네.
아르세우스 신전 성배인가 이거?
어! 야, 이거 근데 어떻게 소환하냐?
가져가고 싶은데.
잠시만, 이거 좌표 기억해놔요? 스샷. 우리 근데 구독자분들이 알려주실 거야. 빠르게 여러분들이. 이거 소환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시면은 감사합니다. 야, 해 뜰라 그런다, 핑구야. 이거 이러다가 날 새겠어.
와 이거 언제 나오는 거야 대체. 어 그니까요. 와 이거 나오는 거 맞아요 이거? 리조트가 존재하긴 해?
아니, 도대체 어디 있다는 거야? 어?
어 저거 아닌가?
야, 찾았다! 야, 여기에 트레이너가 있다는 거지?
이건가?
어? 야, 저기 플레이어 두 명인데?
플레이어 두 명 있다고요? 뭐 뭐야 누구야, 누구야? 설마 일 기 멤버? 처음 본 사람들인데? 뭐야?
아니, 너희는 누구야?
저희요? 저희 우리 일반 트레이너인데?
어 그러니까 님들 누구세요?
우리가 누구냐고 물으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이 세계의 파괴를 막기 위해
이 세계 평화를 지키기 위해
사랑과 진실, 어둠을 뿌리고 다니는
포켓몬의 감초 귀염둥이 악당.
난 엔세.
나 진짱 인데요?
아, 그럼 우리랑 같은 트레이너네. 아니, 저희 여기 뭐 최강의 트레이너가 있다 해서 지금 그 사람들 이기러 왔거든요.
어, 어 우리를 말하는 건가?
어.
그쪽 같아 보이진 않는데. <laughs>
어.
그니까 그쪽이 약해 보이는데 약간?
아니, 그쪽
뭐야.
아.
말고 다른 사람 없어요? 다른 트레이너들?
그니까 뭐 다른 트레이너 없음?
뭐야, 당신들이 트레이너란 말이에요?
좀 실망인데?
아, 뭐야, 나 또 최강의 트레이너라 해서 엄청 센 줄 알고 전설 여섯 마리나 갖고 왔더니만.
아 뭐
일단 뭐 그러면은 이분들을 이겨야 되니까 우리가 미션을 성공할 수 있어. 핑구야, 내가 그러면은 엔세, 엔세 이 악당 맡을게.
그러면 예.
엔세.
저 그럼 저 못생긴 게 하면 제가 상대하겠습니다.
오케이, 둘이 먼저 해봐.
뭐야 담배랑 어?
어? 꼬부기?
꼬부기?
아니 이거 아니, 뭐야? 아, 한 마리 더 있겠지. 어? 한 마리밖에.
젠장.
아니 뭐야, 최강의 트레이너라며.
뭐 하시는 분들이에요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 사람이 제일 셀 수도 있어. 사실 이 사람이 필살기일 수도 있어.
어 그 어 엔세가 최종 보스일 수도 있죠. 그쵸?
오케이, 엔세, 네가 여기서 최강인지 모르겠구나. 내가 여기 최강인데 말이야. 자, 해볼까?
아, 기다리고 있었다.
어, 한 마리. 어? 개구마르 한 마리?
버프!
아니 뭐야?
어?
친구야, 얘는 사기 조작단 같은 거 아닐까?
이거 야 이거 거기 포켓몬 협회에서 이 사람들 다 그냥 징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정
아니 뭐야, 최강의 트레이너라며. 아니 잠시만, 이 사람들 볼일 없어. 야, 얘네 따지러 가야겠는데? 잠시만. 야, 다시 가자. 야, 핑구야, 다 온 거 같은데 왜 아직도 보이지 않는 거냐?
뭐 다 왔겠죠, 이 정도면?
진짜 오래 걸려서 나 진짜 이러다가 이거 집 갔다가 리조트 갔다 온 데만 한 이틀 걸렸어 지금.
아니 근데 그 사람들 근데 뭐 하는 사람들이지 진짜 뻥 안 치고? 트레이너랑 거리가 먼 그 일반인이겠죠?
그치, 그냥 어디서 포켓몬 훔쳐온 거 아니야? 미션 성공한 건지 물어봐야겠어.
어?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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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당신들 왜 여기 있어?
어 님들
사실 저희가 불의 의심됐죠?
안 사요, 안 사요, 안 사요. 나가세요. 안 사요, 안 사요. 안 사.
아니 이 사람들 사기꾼 맞네.
나가세요 빨리.
마십시오.
네?
저희가 살 곳이 없어요.
아니 아까 그 좋은 리조트 놔두고 왜 일로 왔어요?
그거 한 시간 빌린 거예요. <laughs>
한 시간 대여였어?
아니 거지들이었는데 그냥.
그럼 저희랑 계약서 하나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마을에 거주할 노예 계약서를 좀 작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여기 살아도 돼. 괜찮으면.
네, 살게요.
오케이, 좋아. 잠시만요. 핑구야, 노예 계약서 준비해.
네 알겠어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쪽 이름이 뭐라 그랬죠? 가면 쓴 사람.
어, 어, 저, 저, 저 진짱이요.
진짱은 오늘부로 빠꾸 유튜브의 노예가 된다. 자, 서명해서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이거 맞는 거겠지?
오케이, 사인했어. 사인했어. 자, 그 다음 엔세?
예, 저는 엔세입니다.
엔세는 오늘부로 빠꾸 유튜브의 노예가 된다. 자, 사인해서 주시면 됩니다.
네.
좋아, 사인 끝났어. 오케이, 오늘부로 저희의 노예가 되는 겁니다.
예.
우리 이거 최강의 보스 트레이너 잡으라니까 뭐 맞겠지, 저 사람들이.
그렇겠죠 뭐.
아, 그냥 보, 보상 하나 받자.
보상 난 일 이 번 할게요 이 번.
이 번, 오케이, 알았어. 이 번으로 간다.
네 이 번 고르겠습
중복 포켓몬 다른 전설로 변경권. 지금 저희가 중복이 파이어랑 자시안.
그리고 또 레지락.
어, 그러네. 그럼 이 파이어를 뭘로 바꿀까?
무한 무한다이노 할까요?
우리 무한다이노 없어?
예예. 무한다이노 없지 않나요?
오, 괜찮네. 오케이, 아, 그럼 이거 무한다이노로 갑니다. 이거를 좀 주문을 외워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아까 그 로켓단송 있잖아. 그거 들으면은 바뀔 것 같아. 저기 엔세님, 진짱님,
네네.
네.
노예일리 일로 와봐요. 아, 빨빨 안 오나 노예들? 예, 아, 뭐 저희가 뭐 하나만 부탁해야 되는데, 그 아까
네.
예예예 예, 알겠습니다.
그 로켓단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로켓단 한 번만 더 해줘.
어.
우리가 누구인지 물어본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이 세계의 파괴를 막기 위해
이 세계의 평화를 지키기 위하여
사랑과 진실, 어둠을 뿌리고 다니는
포켓몬의 감초 귀염둥이 악당.
나는 엔세.
난 진짱.
아, 감사합니다. 이제 맘 편히 바꿀 수 있겠네. 야, 핑구야, 바뀌었다.
오.
보이냐?
우와 무한다 야.
야, 이거 한번 봐보자. 이거 한번 봐보자. 자, 한번 개봉 박도 해볼까? 짜자잔!
와 너무 작은데요 무한다이노가?
아이, 그래도 무한다이노 있는 게 어디냐. 이거 잡기 힘들 텐데 이거 잡은 게 어디야. 그러면은 일단은 새로운 전설 한 마리 더 얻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전설만 잡으면 끝이야, 핑구야.
나이스.
하이퍼볼로.
하이퍼볼로 전설 잡는 거?
오케이, 오케이.
음.
너 먼저 잡냐, 내가 먼저 잡냐, 한번 해보자고. 그 엔세 진짱님, 그 뭐야, 뭐 잘 만들고 있죠, 집?
아, 럭셔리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둘이 같이 살 집이에요, 알죠?
아, 당연하죠.
그죠, 그죠.
아, 오케이, 좋아요. 자, 제발 하이퍼볼 던졌다. 잡으면은, 어? 잠시만, 이거 내가 알기로 무한다이노인데? 뭐 잡은 거지? 뭐 잡았는지 모르겠어. 아이씨, 내놔야겠다. 자, 꼬렛을 잡았다. 과연? 솜솜코. 자, 포켓몬 배달 가요. 자, 여기요.
오, 오.
저런 거 필요 없고. 오십 레벨짜리 아보코 잡으면은 과연 전설이 잡힐까? 빼! 아, 나시. 아니, 지금 내가 나시 입고 있거든.
네?
피식한 사람 누구야 지금? 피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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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짱 일로 오세요. 피식을 해?
죄송합니다.
아, 아니, 너무 좋았어. 이런 드립에 웃는 거야, 알겠지?
오.
와, 내 사랑 받을 사람
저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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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오버워치라는 게임 아십니까?
장기자랑 하나 하세요. 개인기 하나. 오버워치 게임 오케이 해보세요. 뭔데요?
그 이제 윈스턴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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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녕하세요. 아,
와 정말 장 정말 장식하시는걸?
아니 뒤에서 너무 한심한, 아니 네 스킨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아니 스킨이 째려보는 스킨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어 왜 그러세요?
뒤에서 너무 한심하게 보잖아. 아, 저 눈빛 때문에 좋다. 아, 진짜. 잡았다!
왜 나왔죠?
페로코체!
아 하필 뽑아줬던 쓰레기를.
오.
아이, 그래도 울트라비스트도 전설에 속하지. 칠십 레벨이면 전설이요.
그쵸. 음.
야, 잡았다. 바퀴벌레. 제가 바퀴벌레 잡은 기념으로 피온에 뿌립니다. 자, 두 분 중에서 이긴 사람한테 원하는 걸 드릴게요. 팬텀과 피오네. 두 분 칼 만들어 오세요, 빨리. 아, 우승자한테 뮤랑 지금 원하는 것까지.
배고픔이 없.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이야말로 원수를 만났구만. 오늘은 꼭 저 자식을 베어버리겠다.
사랑의 매로 떼찌 해 주겠어.
야!
야!
야! 오, 야! 오!
어어어. 어.
오케이.
어, 진짱이 졌어.
어 진짜 졌어요?
뭐 가질래요? 팬텀과 피오네 중에.
팬텀 가지겠습니다.
팬텀을 가진다? 오케이,
어어어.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뮤를 이 이번에 정하겠다.
에?
어.
진, 진짱이 이겼, 진짱이 졌는데 뮤를 준다고?
예?
그러니까 이 번은 받았으니까 이 번, 아니 삼 번, 사 번으로 갈게요. 자, 과연 이상한 사탕 한 세트, 그 다음에 마스터볼 두 개.
나이스.
자, 받았습니다. 마스터볼 하나 받으시고 이상한 사탕 삼십 개 받으시고.
예예예.
어, 집은 다 만들었나?
아 거의 다 만들었습니다.
아, 빨리 만들어야 이게. 아유, 다 만들었네, 이 정도면.
다 만들었는데 이 정도면 집이죠. 인정.
오케이.
아 그 네.
보상 받지 뭐. 아, 이제 두 분 거기서 화목하게 살아요. 자, 일 번 보상은 하이퍼볼 한 세트. 자, 엔세님 삼십이 개, 그 다음에 진짱님 삼십이 개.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모든 미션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든든한 노예 두 명이 생겼기 때문에 다음 럭키 포켓몬부터는 아주 쉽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마동이 여러분들 좋아요 천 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 안녕.